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일 장 삼십팔 절부터 오십삼 절까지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이 내려가서 솔로몬을 다윗 왕의 노새에 태우고 인도하여 기혼으로 가서 제사장 사독이 성막 가운데에서 기름 담은 뿔을 가져다가 솔로몬에게 기름을 부으니 이에 뿔나팔을 불고 모든 백성이 솔로몬은, 솔로몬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니라. 모든 백성이 그를 따라 올라와서 피리를 불며 크게 즐거워함으로 땅이 그들의 소리를, 소리로 말미암아 갈라질 듯하니 아도니야와 그와 함께한 손님들이 먹기를 마칠 때에 다 들은지라. 요압이 뿔나팔 소리를 듣고 이르되 어찌하여 성읍 중에서 소리가 요란하냐? 말할 때에 제사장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이 오는지라. 아도니야가 이르되 들어오라. 너는 용사라. 아름다운 소식을 가져오는도다. 요나단이 아도니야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과연 우리 주 다윗 왕이 솔로몬을 왕으로 삼으셨나이다. 왕께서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을 솔로몬과 함께 보내셨는데 그들 무리가 왕의 노새에 솔로몬을 태워다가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이 기혼에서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고 무리가 그곳에서 올라오며 즐거워함으로 성읍이 진동하였나니 당신들에게 들린 소리가 이것이라. 또 솔로몬도 왕좌에 앉아 있고 왕의 신하들도 와서 우리 주 다윗 왕에게 축복하여 이르기를 왕의 하나님이 솔로몬의 이름을 왕의 이름보다 더 아름답게 하시고 그의 왕위를 왕의 위보다 더 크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매 왕이 침상에서 몸을 굽히고 또한 이르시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 왕 위에 앉을 자를 주사 내 눈으로 보게 하셨도다 하셨나이다 하니 아도니야와 함께 한 손님들이 다 놀라 일어나 각기 갈 길로 간지라. 아도니야도 솔로몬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가서 제단 뿔을 잡으니 어떤 사람이 솔로몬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도니야가 솔로몬 왕을 두려워하여 지금 제단 뿔을 잡고 말하기를 솔로몬 왕이 오늘 칼로 자기 종을 죽이지 않겠다고 내게 맹세하기를 원한다 하나이다. 솔로몬이 이르되 그가 만일 선한 사람일진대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려니와 그에게 악한 것이 보이면 죽으리라 하고 사람을 보내어 그를 제단에서 이끌어 내리니 그가 와서 솔로몬 왕께 절하매 솔로몬이 이르기를 네 집으로 가라 하였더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게 도우시고 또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대로 잘 믿고 따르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다윗과 함께한 자들, 즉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자들은 솔로몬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세웠다라는 것이 오늘 이제 본문에서 요나단이 보고한 내용인데, 왕에게 기름을 부은 것은 이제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왕의 직임을 받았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구약 때에 기름을 부음을 받고 제사, 세워진 세 직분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선지자, 제사장, 왕의 직분은 하나님 앞에서 기름 부음을 받고 세워졌어요. 이렇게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을 메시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히브리 말로는 구약에서 메시아라고 하는 것이고, 이것이 헬라, 그리스로 넘어오게 되면 그리스도라고 이렇게 번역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메시아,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에 의해서 구원자 직분을 받은 분이다라는 것을 말을 하는 거예요. 그 구원자 직분을 받았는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참된 제사장이요, 참된 선지자요, 참된 왕이시다라고 이렇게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리스도다, 예수님은 메시아다 그랬을 때 예수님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다. 어떤 기름 부음을 받았다라는 것은 이제 직임을 받았다라는 건데, 하나, 무슨 직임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받으셨는가? 구원자 직분을 받으신 거다. 그럼 구원자 직분을 받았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이제 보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는 참된 제사장으로서, 참된 왕으로서, 참된 선지자로서 우리의 참된 구원자시다라는 의미가 예수 그리스도는 그리스도다. 예수는 그리스도다. 예수는 메시아다라는 그러한 의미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정 구원받기를 원한다면 이렇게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구원자로 세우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참된 제사장이요, 참된 선지자요, 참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굳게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도니야와 함께한 요압과 아비아달이 있는 곳에도 백성들의 그 요란한 소리가 들렸어요. 근데 아도니야도 또 요압도 아비아달도 함께했던 사람들도 왜 그렇게 요란한 소리가 들렸는지 몰랐습니다. 그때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이 들어와서 그 요란한 소리가 무슨 소리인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근데 그렇게 아비아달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이 들어왔을 때에도 아도니아든 아도니야는 그 요나단이 좋은 소식을 가지고 오는 줄로만 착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자신의 교만함에 빠진 자들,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들은 눈이 어두워지고 귀가 어두워지고 깨닫는 마음이 미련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들은 그저 먹고 마시고 즐기기만 한 거죠. 자신들의 뜻대로 될 줄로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먹고 마시고 즐길 때에 벌써 다윗과 함께했던 자들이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고 백성들에게 선포하고 축복하는 모든 일들이 다 맞춰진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에 대해서는 하나도 모르고 있었고 그저 이들은 먹고 마시고 즐기기만 했던 거예요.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들, 자신들의 그 죄에 취한 자들은 이렇게 갑작스럽게 멸망이 눈앞에 다가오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어, 우리는 이것을 정말 이렇게 마음에 깊이 새겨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정말 멸망이 우리 눈앞에 순식간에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항상 깨어서 죄를 미워하고 버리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의지하는 그러한 깨어있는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어, 요나단은 이제 다윗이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고 백성들이 솔로몬을 축복한 내용을 자세하게 알려주었어요. 그때서야 이제 아도니야와 함께 반역한 자들이 놀라서 성급히 다 도망을 가게 됩니다. 아도니야는 이제 자신이 다윗과 솔로몬을 반역했다라는 것을 깨닫고 어떻게 합니까? 제단뿔을 잡고 살려달라라고 그렇게 솔로몬에게 요구를 해요. 어, 제사를 드릴 때에 제단뿔에 제물의 피를 발랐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구원을 상징하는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단뿔을 잡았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을 구한다라는 그런 행위죠. 그래서 아도니야는 제단뿔을 잡고 솔로몬에게 살려달라라고 구원해달라라고 이제 요구를 한 거죠. 솔로몬은 아도니야가 바르게 행한다면 죽이지 않겠다라는 조건을 걸고 아도니야를 살려줍니다. 오십일 절부터 오십삼 절에 보게 되니까 어떤 사람이 솔로몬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도니야가 솔로몬 왕을 두려워하여 지금 제단 뿔을 잡고 말하기를 솔로몬 왕이 오늘 칼로 자기 종을 죽이지 않겠다고 내게 맹세하기를 원한다 하나이다. 솔로몬이 이르되 그가 만일 선한 사람일진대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려니와 그에게 악한 것이 보이면 죽으리라 하고 사람을 보내어 그를 제단에서 이끌어내리니 그가 와서 솔로몬 왕께 절하매 솔로몬이 이르기를 네 집으로 가라 하였더라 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아도니야는 다시는 반역하지 않고 충성할 것을 약속하고 풀려나게 됩니다. 그러나 어떻게 됩니까? 이 장에 보게 되면 아도니야는 다시 자신이 왕이 되고자 반역을 꾀하다가 죽임을 당하게 되는 거예요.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람이 자신의 죄를 진정으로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 이것은 사람의 다짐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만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예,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성령의 새롭게 하심이 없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공로가 없이는 결코 참되게 회개하고 돌이키지 못해요. 우리들이 죄를 미워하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그러한 일상생활을 살고 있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풍성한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들이 이전에 행하던 죄를 다시 즐거워하고 그 죄를 끊지 못하고 그 죄를 손에 쥐고 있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우리들에게 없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사람들은 자신이 지은 죄를 진정으로 뉘우치죠. 그리고 진정으로 미워하고 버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삶을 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죄를 미워하지 않게 됩니다. 뭐 죄, 이게 뭐 그렇게 큰 죄인가? 내가 뭐 얼마나 많은 죄를 졌는가? 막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절대로 죄를 미워하고 버리지 않고 합리화하고 그 죄를 반복해서 즐기는 그러한 잘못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아도니야도 중심으로 뉘우친 것이 아니죠. 그냥 단지 자기 앞에 그 죽음의 칼이 이제 있는 것이 두려워서 그 죽음의 칼을 모면하려고 거짓으로 이제 회개를 한 거예요. 결국은 거짓 회개한 사람들은 다시 범죄하게 되어서 그 죄값으로 죽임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들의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 아도니야와 같이 그냥 당장의 그 어, 어떤 위협 때문에, 위험 때문에 두려워서 적당히 내 마음과 중심을 속이는 그러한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중심으로 죄를 미워하고 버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의지하는 그러한 마음과 태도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를 잘 점검해야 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은혜를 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고 항상 <clears throat> 우리들이 이미 드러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말씀을 따라서 늘 살게 도우소서. 우리의 영육이 안전하고 복될 것을 믿습니다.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